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차시에서 우리가 CNN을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pooling에 대해서 여기서는 뭐 해석을 모으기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pooling은 합성곱을 이용하여 얻어낸 이미지를 단순화시키는 연산을 합니다. 우리가 앞차시에서 이제 합성곱을 이제 필터를 이용해서 이제 convolution된 어떤 결과들을 끄집어냈죠. 그죠? 그 결과를 이제 단순화 또 시키는, 그죠? 연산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max pooling을 이용해서 최대값을, pooling된 값 중에 최대값을 계산하는 거죠. 그죠? Max pooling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단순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책에서는 뭐 바로 코딩으로 들어가는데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좀 정리를 하고, 예. 자, 코딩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는 뭐 거의 비슷하니까요. 기존에 있는 것을 뭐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뭐 당연히 모두 다 입력을 하는 게 맞겠죠. 자, 306쪽, 교재 306쪽 예제입니다. 자, 지난 예제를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자, 우선 이제 numpy와 이제 cv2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보였던 그 달 사진들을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mage color shape나 그 다음에 convert gray로 바꾸는, 그죠? 그랑 그 다음에 그 바뀐 것의 shape까지도 동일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이제 필터를 그 8번 필터, 그러니까 8번이라고 되어 있는 지금 요 필터를 그대로 요 필터를 사용합니다. 그죠? 나머지는 뭐 그냥 보시고요. 그죠? 요게 이제 edge detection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 그렇고요. 그 다음 이제 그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패드 1씩 늘리고 그 다음에 1씩 늘린 그 패드를 제로 패드화 시켜서 이제 보고요. 그 다음에 shape 0부터 1까지 요렇게 그대로 클립해서 요렇게 이제 Convolution 하고 그 다음에 convolution 된 걸 가지고 여기서 이제 좀 들어가겠죠. 그죠? 이제 convolution 된 걸 가지고 우리가 max pooling을 한다고 했으니까 pooling을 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max pooled라는 변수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integer image shape에 0에 나누기 2, 그 다음에 integer image의 shape에 1에 나누기 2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mp zeros를 호출해서 0 값으로 채워진, 그죠? 이미지 가로 나누기 2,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이미지 세로 크기 나누기 2 행렬을 생성해서, 그죠? 이미지 max pooled 변수에다가 할당한다는 거죠. 결국은 max pooling 된 어떤 이미지의 크기가 이렇게 지금 계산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stride 값, 옮겨가는 값에 따라서 여러분이 조정을 할 수도 있고, 그죠? 디폴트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했으면 당연히 이제 그 max pool 값을 계산하는 위에처럼, 그죠? for loop를 적어야 되겠죠. 그죠? 뭐 그대로 입력을 할까요? 자, range 0에 이제 integer image의 shape에 0에 이렇게 그대로 다른 변수를 쓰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자, range에 자, 0부터 integer image shape에 1에 나누기 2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중 루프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onvolution의 어떤 그 내용 중에 이제 이동을 하면서 이걸 해야 되겠죠. 그죠? 플러스 2에 2 곱하기 column에 2 곱하기 column에 플러스 2. 그래서 그 크기에 따라서 이 수치들이 바뀐다는 것만 여러분이 계산해서 하시면 충분히 이 코드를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np dot 이제 max pooling을 하기로 했으니까요. 여기에서 window에 대한 max 값을 이렇게 pooled해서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요거는 뭐 그대로 앞에부터 코드를 따라왔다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와 convolution과 이제 max pooled라는 필드를 하나 더 넣어가지고, 그죠? 이미지를 하나 더 만들겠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fig size는 뭐 저는 25, 20에 15로 했는데 책에서는 15에 5 정도로 돼 있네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조금 더 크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그림이 하나 더 늘었으니까 1행 3열까지 늘게 될 거고 나머지는 뭐 그대로 가시면 레이블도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딱 어떤 규격화가 되어 있으니까 몇 가지만 딱 바꾸면 된다는 것이 참 코딩의 어떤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은 어제 좀 오래 걸렸나요? 그죠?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책에 보면 별다른 건 없고 뭐 np.max 함수로 호출해서 window가 가리키는 행렬의 항목 중에 최대값을 갖는 항목을 이제 max pooled 행렬에 집어넣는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리스트에 이제 max pooled를 추가했고 레이블에도 추가를 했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이는데 여기에 보면 지금 뭔가 에러가 생겼네요. 아, 요런 에러가 발생을 했는데 당연히 여기서 틀렸겠죠, 그죠? 문법은 맞는데, 그죠? 여기서 요게 integer 값 요게 틀렸네요, 그죠? 요렇게 돼야 되는데 괄호가 제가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류는 나지 않는데 이렇게 죽었다는 뜻은 읽어보니까, 그죠? 여기에서 들어가는 요 integer의 경계선이, 그죠? 요렇게 가로 곱하기 세로가 돼야 되는데 뭔가가 문제가 생겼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수정을 해줬습니다. 자, 또 실행을 해보면은 자, 우여곡절 끝에 이게 겨우 계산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이 부분을 또 실행한다고 생각하니까 시간이 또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기다리는 시간 동안 다른 이론을 공부하면서 하는 어떤 컴퓨터 프로그래머로서의 기다림의 묘미 또 있어야 되고요. 뭐 요즘 컴퓨터가 많이 빨라져서 금방 계산돼서 어떤 생각할 틈이 없이 뭐 하는 기다림 없이 코딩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옛날에 뭐 286, 386 때처럼 어떤 기다리는 재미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달 사진이었죠, 그때. 그죠? 달 사진이었고 여기에 보면 이제 convolution의 결과가 요거하고 요 달이 이렇게 보였고요. Max pooling을 하니까 여기에 있는 점이 조금 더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에 조금 더, 그죠? 특징들이 이렇게 두드러졌죠. 그죠? 좀 더 max pooling을 거쳐서 좀 더 단순화된 이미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런 거는 어떻게 보면 예제가 이제 좀 적절치 않은데요. 그냥 인터넷에 저는 이제 구글 쪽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이미지에 여기에 큐브라고 책에처럼, 그죠? 책에 보면 글자가 써진 큐브가 칼라 큐브니까 자, 요런 큐브, 그죠? 요런 큐브긴 한데 이게 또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있기 때문에 이 저자가 제공하는 코드에 그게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만족은 하긴 할 텐데 제 블로그에 보면 이건 제 사진이니까요. 그죠? 예를 들어서 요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자, 요 사진이고요. 요걸 C 드라이브의 프로젝트 폴더에 넣겠습니다. 넣고 여기에 이제 그 사진, 자, 이 사진이, 자, 근데 이 사진이 크기가, 다행히 얼마 안 크네요. 그죠? 다행히 크기가 크지 않아서 계산은 빨리 되겠습니다. 아마 블로그에 올라가면서 사진 어떤 크기가 줄어들었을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금방 계산이 됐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요게 이제 원래 영상에서 grayscale로 바꾼 거고요. 요게 이제 앞에서 convolution 과정을 거친 겁니다. 요게 이제 edge detection 과정을 거친 거겠죠. 그리고 요걸 이제 조금 더 단순화 시켰다라는 의미의 max pooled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조금 더 단순화한다라는 의미를 이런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그죠? 세세한 부분이 좀 더 사라졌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죠? 이런 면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죠? 과연 단순화라는 어떤 조금 더 철학적인 의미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그래서 지금 원본 이미지에서 이런 convolution 단계를 거치고 max pooling까지 거친 한 단계를 거친 어떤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코딩 어떤 개념화에서 코딩화 되는 것을 이렇게 손쉽게 지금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책에서는 이제 그 어떤 합성곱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